있습니다. 저에게도 죄가 있죠. 사람은 태어날 때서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착해 보여도 죄인이고 선해 보여도 죄인입니다. 세상은 죄를 죄라 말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 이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인 겁니다. 죄는 반드시 가정을 무너뜨리고 마음을 찢어놓고 우리를 노예로 묶습니다. 죄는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값을 요구합니다. 그 값이 바로 죽음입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여러분들 아십니까? 혹시 성경을 읽어보셨나요? 우리를 정죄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이면서도 동시에 심판입니다. 예수님이 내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죄사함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회개가 왜 필요한가요? 죄를 고백하지 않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죄 없습니다 하는 사람은 이미 사탄에게 속은 사람입니다. 회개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문입니다. 회개는 내 인생이 새로 시작되는 첫걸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부르십니다. 돌아오라, 아직 늦지 않았다. 하나님은 죄인을 미워하지 않으십니다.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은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당신을 오늘 이 말씀 앞에 세우신 것입니다. 당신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죄라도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음란, 거짓, 여러분들 음란, 거짓, 교만, 폭력, 우상숭배, 미움, 중독, 불신, 사람은 기억하고 정죄하지만 예수님은 용서하시고 여러분들, 당신을 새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지금 결단할 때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여러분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회개하면 오늘 구원이 임합니다. 함께 회개합시다. 저를 따라하십시오. 함께 우리 저의 죄도 회개하고 여러분들의 죄도 회개합시다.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그동안 얼마나 교만하게 살았는지 모릅니다. 수많은 거짓말과 정직하지 못하고 남을 비판하고 평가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내 인생, 삶에 있어서 내 경험, 내가 아는 모든 지식, 교육이 전부인지 알고 교만하게 살아왔습니다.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 없이 살던 교만을 용서해 주옵소서. 세상 사랑하고 나만 숨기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나의 죄가 예수님의 피로 씻어졌음을 믿습니다. 주님, 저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기도 하십시오. 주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내 인생을 새롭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예수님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하셨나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사랑하십니다. 지금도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